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빕니다. 저희 집에 강아지 한 마리가 있습니다. 이 녀석은 평소에는 되게 얌전합니다. 참 귀엽고 참 괜찮은 녀석인데 낯선 사람만 오면은, 그리고 그 발자국 소리만 들리면 아주 요란하게 짖어대고 심지어 물기까지 합니다. 사나운 공격성을 보이는 거죠. 이 왜 이런가 알아봤더니만 집단에는 주인을 지키려고 그런다고 이야기하더군요. 무엇보다 그 속에 이제 두려움이 있어서 무서워서 그렇다고 합니다. 예전에 제 아들도 이 벌레를 하나 잡는데 그게 뭐 바퀴벌레였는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벌레를 잡는데 신문지를 거의 몽둥이 수준으로 말아가지고 그냥 막 소리를 지르고 온데 이 내리치면서 아주 요란하게 잡는 그 모습을 보았는데 오히려 그 모습이 더 무섭더군요. 너 왜 이렇게 과격하게 그 실성한 듯이 그러냐 물었더니만 아빠 무서워서 그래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데 있어서 두려움, 무서움 이런 문제는 늘 있는 것 같아요. 이 작은 미물 하나에도 그렇게 두려움을 가지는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이라는 거죠. 사람들은 자기 안에 있는 두려움 때문에 이 두려움을 뭔가 상쇄하려고 자기를 막 부풀리기도 하고 또 강한 척, 센 척 하기도 하는 것이죠. 사람들이 스펙을 쌓거나 소위 가방끈을 늘리는 그 이유도 따지고 보면 삶의 두려움의 문제가 그 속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굉장히 구매력을, 자신의 그 왕성한 구매력을 과시하면서 명품으로 치장하고 또 자기 분수에 안 맞는 그런 어떤 사치를 할 때가 있죠. 이것도 가만 따지고 보면요, 삶에 대한 두려움이 그 속에 있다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은 두려움 혹은 불안을 떨쳐버리는 안간 힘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삶에 대한 이 불안 또는 두려움을 우리가 해소하는, 피하는 그런 나름의 전략은 크게 두 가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모든 인간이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여러분, 두려움과 불안을 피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어떻게 방법을 취합니까? 하나는 앞서 말한 것처럼 자신을 부풀리는 겁니다. 센 척하는 거죠. 그런 모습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자기보다 좀 힘이 세고 강한 큰 사람, 그런 사람 앞에 붙어가지고 엎드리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사람한테 기대는 그 모습이 나름 방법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두 가지 방법이 두려움과 불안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됩니까? 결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사람한테 기대봐야 결국은 <clears throat> 안 좋은 일도 당할 수 있고 어떻게 보면 근본적인 두려움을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두려움은, 근본적인 두려움은 오직 하나님에게서만 해소할 수 있다. 이 사실을 오늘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이란 게 그래요. 우리의 모든 두려움을 사라지게 하는 힘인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한 해 정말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울 왕, 이스라엘 초대 왕이죠. 이 초대 왕 사울이 그만 큰 두려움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정신적 지주라고 할 수 있는 사무엘 선지자가 죽은 사건이 처음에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죠. 사무엘이 죽은 데다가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려고 수넴이라는 곳에 진을 쳤다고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러니 불안할 수밖에요. 상당히 깊숙이 들어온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울도 거기에 맞서서 길보아라는 곳에 진을 치게 되지만 5절을 보니까 사울이 블레셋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크게 떨었다. 이 내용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사울은 굉장한 두려움에 빠져 있는 것을 성경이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생각해 볼 때 지금 전력으로는 도무지 블레셋을 이길 수가 없고 뭔가 모르게 불길한 생각이 자기한테 음습했기 때문에 이 두려움이 자기를 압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니까 불안하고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가운데 뜻밖에도 이 사울은 6절에서 보듯 하나님께 나아가 묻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기도했다라는 거죠. 자, 그 결과 어떻습니까? 사울이 기도했는데 하나님께 방법을 물었는데 야속하게도 하나님은 그 어떤 방법으로도 그에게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표현하죠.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않으셨다. 아무런 응답을 주지 않으셨다. 이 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생일대의 위기 가운데 빠진 그 사울이 하나님께 나아가 도움을 청했다면 하나님은 들어주실 법한데 희한하게도 하나님은 사울에게 침묵하셨습니다. 여러분, 왜 침묵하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죠. 사울은 평소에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법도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았던 인생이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악행을 많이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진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사람, 이 다윗을 얼마나 해코지하고 심지어 죽이려고 하는 이런 일까지 서슴지 않고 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것을 다 종합하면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한마디로 하나님 반대편에 살았던 인물이라는 거죠. 자기가 여태껏 하나님 반대편에 살아놓고 지금 와서 하나님께 기도를 한다? 심지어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성경은 또 암묵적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았고 하나님께 완전히 돌이키는 그런 회개의 모습도 없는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사울의 기도에 침묵하신 것은 하나님이 너무하신 게 아니었습니다. 우린 간혹 내 자신이 죄를 지어도 하나님의 법도와 무관하게 살면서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나의 기도에 적극적으로 응답하셔야 된다. 이렇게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아십시오. 하나님은 만날 만한 때에 만나주시는 분이십니다. 찾을 만한 때 찾아야 응답이 있고 복이 있는 것입니다. 해결책이 있는 것이죠. 오늘 사울은요, 너무 늦게 하나님을 찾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가 한참 지나서 찾은 것이죠. 그렇다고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도록 자기가 죄를 회개한 것도 아닌 것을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은 문제가 없으세요. 하나님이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문제입니다. 오늘 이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먼저 생각할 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 내가 하나님과 평소 어떤 관계였는가 되돌려보고 그 가운데 하나님과 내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죄가 없는지 때로는 스스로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 가운데 죄가 있는지 없는지 따지실 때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영적인 상태가 아닌데도 자기는 하나님 반대편에 살아가고 있는 그런 인생인데도 기도하면 무조건 들어주신다. 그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답을 얻으려면 먼저 우리 속에 있는 죄를 깊이 회개해야 합니다. 내 삶을 하나님께 되돌려야 합니다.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마음을 돌이키는 그런 모습이 있을 때 하나님은 또 언제 그랬냐는 듯 우리를 맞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가 하나님과 내 사이에 뭔가 죄가 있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그런 삶의 자리가 있다면 이걸 민기적거리지 말고 그것을 하나님께 솔직하게 내어드리면서 하나님을 제대로 만날 수 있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울은 이 사실을 몰랐습니다. 이것을 간과했다라는 거죠. 자, 이렇듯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시지 않자 사울은 이제 두 번째 방법으로 뭘 쓰고 있습니까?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다. 그 신내린 무당을 찾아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귀신의 혼을 부르는 그런 어떤 무당을 사울이 찾아간 것입니다. 왜 찾아갔습니까? 자기 안에 있는 두려움을 해소하고 싶어서, 내 불안감을 떨치고 싶어서. 하나님은 응답이 없고 자기는 잘못한 것을 뉘우치지 않고 있고, 그러니 그 다음의 선택은 이제 용한 점쟁이 무당을 찾아가는 그런 방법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교회 다니면서 전보로 다니고 무당한테 가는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교회는 아무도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요즘 젊은이들은 조금 걱정이 돼요. 젊은이들 사이에서는요, 타로점 보는 거 아주 문화고 흔한 일이라고 합니다. TV를 보니까 요즘은요, 아주 무당들이 대놓고 이 뭐랄까 TV에 나오는 모습이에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무당 점쟁이가 아닙니다. 얼마나 이쁘고 얼마나 참 뭐 젊은 그런 무당들이 나오는지 모릅니다. 젊은 애들이 직업을 무당을 선택하는 거예요. 희한한 세상입니다. 그만큼 영적으로 무너지는 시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신문 같은데 오늘의 운세 같은 거 있죠. 예전에 제가 직장 다닐 때 저도 집사 때는 그런 걸 들어보곤 했습니다. 참 어리석은 짓이죠. 근데 아직도 그런 걸 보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제가 아는 어떤 장로님은요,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교회 열심히 수고하고 봉사를 하는데 뭔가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는 소위 말해서 철학관에 간다고 한답니다. 무당은 아니래요.
뭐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 자기의 어떤 사업의 운세를, 그 미래를 알고 싶은 거죠. 두려우니까. 아마 그런 모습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우리가 무당을 찾아가거나 점쟁이를 찾아가거나 이런 모든 일은 하나님이 무척 싫어하시는 일임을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 아이러니한 것은 똑똑하다는 사람이 그런 일을 자주 하곤 합니다. 여러분, 정치인들이 점을 보거나 무슨 도사를 찾는 일 흔하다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스마트한 벤처 사업가도요, 새로이 사업을 하고 뭔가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이런 정신이 무장된 사람인데도 돼지머리 올려놓고 고사를 지낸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우리 사회에 흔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아십시오. 이 모든 일이나 문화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임을 여러분 똑똑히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울은 한때 하나님께서 이런 것을 싫어하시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기 딴에는 종교개혁을 한답시고 3절을 보십시오. 신접한 자와 박수를 쫓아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는 어떻습니까? 자기가 쫓아낸 그 사람들을 오히려 자기가 변장을 하고 찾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7절에서 사울이 엔돌에 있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다고 하죠. 여러분, 이 엔돌을 보니까 블레셋 진영 그 군대를 지나가야 도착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 무당, 점쟁이를 찾아가려고 얼마나 무리수를 둔 것입니까? 얼마나 무리하게 위험을 무릅쓰고 찾아간 것이냐라는 거죠. 한마디로 영적으로 바닥인 인생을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울이 이제 그 신접한 여인에게 부탁을 합니다. 8절을 보십시오. 신접한 술법으로 사람 하나를 불러 올려라 라는 것입니다. 소위 말해서 초혼술, 이 영혼을 불러오는 그런 어떤 술수를 발휘해가지고 자기가 생각하는 영혼을 불러 올리라는 것입니다. 여인은 처음에 거절했습니다. 여인이 거절한 이유도 성경이 기록해주고 있죠. 사울이 신접한 자와 무당을 멸절시켰는데 이거 자기가 또 하다가 이 영업하다가 또 들키면 어떡하냐라는 겁니다. 꼼짝없이 죽을 판이기 때문에 자기는 못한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사울이 뭐라고 합니까? 참 안타깝고 정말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나 싶은 그런 말을 하죠. 10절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녀에게 해가 가지 않을 것임을 맹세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토록 싫어하시는 그 점을 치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할 수 있냐라는 거죠.
하나님을 정말 두 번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런 일이 되고 말았습니다. 한마디로 제정신이 아닌 겁니다. 사울이 영혼을 불러줄 사람이 사무엘이라며 불러줄 것을 요청했을 때 이 여인은 알아차립니다. 아, 이 사람이 사울 왕이구나. 얼마나 기겁을 하고 놀랐는지 모릅니다. 사울은 즉각 그 여인을 안심시키고 사무엘을 재차 불러 올릴 것을 독촉합니다. 14절을 보니까 마침내 한 노인이 올라오죠. 사울은 그가 사무엘인 줄 알고 얼굴을 땅에 대고 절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신접한 여인이 사무엘의 영혼을 불러 올릴 수가 있는가? 이런 의문점이 우리는 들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과연 사무엘의 영혼이 맞을까요? 진짜 영혼을 부르면 올라오는 것입니까? 자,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이거 다 사기입니다. 술수예요. 귀신의 술수라는 거죠. 여러분, 죽은 사무엘은 귀신의 속임수인 것입니다. 13절을 보면 사울이 여인에게 사무엘을 불러 올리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뭐가 보이냐 이렇게 묻죠. 그때 사무엘의 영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전도서 3장 21절에 보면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영혼은 위로 올라간다. 곧 하늘로 올라간다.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간다. 성경이 분명히 기록을 해주고 있죠. 자, 그러니 이 점쟁이가 땅에서 불러 올렸다. 이거는 속임수라는 거죠. 사람의 영혼은 위로 올라간다고 성경이 전하는 것을 그 내용을 보면 이것은 속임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14절에 사울이 그 모습이 어떠냐 물으니까 흰머리를 한 노인이 올라오는데 겉옷을 입었습니다. 흰머리를 하고 겉옷을 입었다고 사무엘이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여러분, 알몸으로 올라오겠습니까? 다 옷을 입고 있겠죠. 겉옷을 입었다고 어떻게 사무엘이라고 단정을 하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아십시오. 무당은요, 당연한 소리를 막 특이하게 하는 그런 버릇이 있습니다. 점쟁이 무당들이 가만 보면 당연한 소리를 하면서 대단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속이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점 보러 가면 무슨 소리부터 합니까? 고민이 있어 왔겠구나, 왔지, 이렇게 묻죠. 당연히 고민이 있어 오지, 그러면 뭐하러 오겠습니까?
이 무당들은 사람의 그 연약한 것을 노리면서 이 당연한 것을 마치 특별한 것처럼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15절을 보니까 귀신은 처음 볼 때부터 야단을 칩니다. 여러분, 점보러 가면 점쟁이들 어떻게 합니까? 처음부터 반말 막 하죠. 심지어 욕설까지 합니다. 아주 점쟁이들은 다 욕쟁이가 많아요. 염려가 많고 두려워서 찾아왔는데 겁박하고 두려움을 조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상대를 제압해 놓고 틈을 노려서 무슨 말이든 듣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이게 이 귀신의 술수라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절대로 점쟁이라든가 무당이라든가 이런 사람들한테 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젊은이들은 타로점도 그게 뭐 연애운 그런 것 때문에 보는 것 같은데 그런 것도 보지 않기를 바랍니다. 왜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고요. 사람에게 더 두려움과 무서움을 조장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자꾸 거기에 매이게 만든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은 하나님만이 소멸시켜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두려움을 없애보려고 이것저것 갖다 취하지만 그것은 일시적인 미봉책에 불과한 것입니다. 근본적인 두려움은 하나님 안에서 해결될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은 우리를 근심케 한다고 성경은 전합니다. 때로는 성령님은 우리를 근심케 합니다. 마음이 아프게 해요. 그러나 우리로 회개하도록 하는 것이고 결국 성령의 역사의 끝은 무엇이라고요? 우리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렵고 불안한 그 마음 가운데 평안함을 주시는 게 바로 성령님이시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두렵고 불안하다면 뭐가 문제입니까? 하나님을 놓쳐서 그런 거죠. 하나님을 놓쳐서 그런 것이니까 다시 하나님만 붙잡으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다시 한번 하나님을 붙잡으면서 모든 삶의 일상이 두려움이 아니라 평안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울은 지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을 붙잡고 늘어져야 할 판에 무당을 찾았고 귀신을 찾아서 거기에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자기 미래가 두려워서 무당을 찾았는데 결국 무당이 하는 소리는요, 결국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그런 말들을 쭉 하는 것을 오늘 본문 뒤편에 보면 볼 수가 있습니다. 무당이 무슨 소리를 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네 대적이 되셨는데 뭘 묻냐라는 겁니다.
이후에도 귀신은 당연한 소리를 계속합니다. 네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아서 그렇게 되었다는 둥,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지 않아서 이렇게 되었다, 이런 말을 전합니다. 마치 무당이 선지자처럼 그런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모습입니다. 사울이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에요. 자기가 알고 있는 내용을 점쟁이가 알려주는 이런 어떤 비굴하고 모욕적인 상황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20절 상반절을 보면 결국은 사울은 자기가 죽는다고 하는 그 소리를 듣고 땅에 완전히 엎드러지고 맙니다. 결국 무당을 만나도 점쟁이를 만나도 좋은 소리를 들은 게 아니에요. 두려움만 더 커지고 말았습니다. 결국 이 모든 배후에는 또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죠. 결국 하나님은 이 귀신의 입을 통해서도 그가 왜 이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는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왜 사울이 저주와 멸망 가운데 놓여 있는지 귀신을 통해서 똑똑히 마지막으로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귀신을 통해서 네가 하나님의 대적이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지 않아서 그렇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해서 그렇다, 왜 이런 말씀을 점쟁이 입을 통해서 하실까요? 왜 이런 말씀을 배후에서 역사하셨을까요? 이것은 최후 통첩인 것입니다. 네가 그렇게 모욕적인 상황 가운데 놓여 있어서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전해받았다면 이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 마음 가운데 온전히 돌아오라고 이런 최후 통첩을 귀신의 입을 빌려서 하나님은 역사하신 것입니다. 문제의 원인을 똑바로 알고 하나님께 돌이키라는 거죠. 사울의 문제의 본질은 16절 말씀에서 확인됩니다. 여러분, 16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을 떠났다고 하죠. 하나님이 사울의 대적이 되셨다. 그 이유를 분명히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자기 편이 되지 못한 것이 문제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자기 편이 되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 일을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결국 두려움과 불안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에게는 블레셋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블레셋 때문에 두려움이 그 속에 엄습한 것이 아닙니다. 근본적인 이유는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진노가 그에게 임한 것이 두려움의 근본적인 원인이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마지막 순간에도 돌아오라고 귀신의 입을 빌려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키도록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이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의 위대한 점이 무엇입니까? 끝까지 돌아오면 기회를 주시고 살려주신다라는 겁니다. 죽기 직전이라도 영적 기도만 하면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실까요? 베푸시지 않을까요? 베푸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자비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죠. 아, 마지막 죽을 때 내가 하나님께 잘하면 되겠구나. 그게 어떻게 사람 마음대로 됩니까? 그리고 하나님께는 다 상급이 있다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떤 식으로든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임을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붙들리고 하나님 말씀에 붙들리는 그런 인생으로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왜 그렇게 하는 것입니까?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 편에 우리가 늘 있게 되는 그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시도록 여러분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편이 아니라 상대편이 된 것처럼 그렇게 살지 마시라는 거죠. 하나님 안 놓치면은 우리가 불안해하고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우리가 불안하고 두려우면 그 십자가 목걸이 자꾸 붙들고 있는데 여러분, 상징물이죠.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공로입니다. 그 피의 공로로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붙드시면 된다라는 거죠. 살다 보면 우리는 늘 승리하지 못합니다. 영적으로 실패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놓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고 하나님께서 기도해도 침묵하시는 것 같은 그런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내 기도 안 들어주신다고, 하나님의 손길이 안 느껴진다고 또 예전처럼 사람에게 기대고 다른 무언가를 붙들려고 하십니까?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럴 때는 얼른 하나님께로 방향을 돌리십시오. 조용히 나를 돌아보면서 하나님 편에 내가 서는 인생이 되려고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 모습은 다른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마음에서 벗어난 것은 없는가? 하나님께 내가 잘못한 것은 없는가? 내가 하나님 말씀의 법도에 순종하지 못한 것은 어떤 것인가? 하나님과 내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죄가 무엇인지 스스로를 살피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바짝 엎드려서 하나님께 용서하고 기도해 달라고 하면, 그리고 진짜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뜻대로 살겠노라 다짐하게 되면 하나님은 언제 그랬냐는 듯 그 한없이 마음이 넓은 친정 아버지처럼 우리를 맞아주시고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시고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또다시 우리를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바로 이런 아버지십니다.
그러니 언제나 하나님 편에 사셔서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 가운데 은혜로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지 여러분이 또 체험하시고 당당히 주위 사람들에게 간증하실 수 있는 이 한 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일견 우리의 모습도 느끼게 됩니다. 사울의 실패가 우리의 실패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사울이 실패하고 그러나 반대로 다윗은 이 문제에 있어서 철저히 하나님 편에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아는데, 우리도 늘 하나님 편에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내 기도 왜 안 들어주시냐고, 내 상황을 왜 안 막아주시냐고, 하나님 도대체 뭐 하시냐고, 그렇게만 하나님께 탓을 돌릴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정직히 들여다보고 하나님과 내 사이에 뭔가 문제가 없는지 살피면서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는 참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금 새롭게 맞이하는 새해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